안녕하세요, 까누투자입니다. 오늘은 국내 ETF 수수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기서 수수료는 거래에 대한 수수료가 아닌 일종의 펀드인 ETF, 자금을 운영하는 회사에서 가져가는 비용을 말하는 겁니다. 펀드 보수, 운용 수수료라고도 불리는 이 펀드 비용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고! 국내 ETF는 사실상 미국 ETF와 비교해 아직 발전해가는 단계이며 아직은 크게 매력적인 ETF가 적고 규모면이나 거래량으로 봤을 때 국내 ETF는 연금펀드, IRP, ISA에서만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계좌로만 하기에는 해외 직투 시 세금, 수수료와 비교해도 매력도가 떨어집니다. 잠깐, ETF 수수료 책정 방식을 아시나요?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ETF 수수료는 주가에 반영되었기 때문에 수수료를 추가로 납입한다던가 연마다 저의 주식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수가 연 1%라면 주가가 1%만큼 성장을 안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종목 투자라도 보수가 연 1%와 연 0.5%는 주가가 0.5% 차이가 나겠죠. 오늘 ETF 수수료 알아볼 종목은 바로 나스닥100 ETF. 미국에서는 QQQ와 QQQM이 있고 국내에서는 미래에셋 타이거 나스닥100, KB의 KB스타 나스닥100, 한국투자의 킨덱스 나스닥100 이렇게 3개의 운용사에서 동일 종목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증권에서 정보를 보면 타이거 나스닥100 펀드 보수 0.07, KB스타 나스닥100 펀드 보수 0.01%, 킨덱스 나스닥100 펀드 보수 0.07%, 참고로 미국 ETF QQQ는 보수가 0.2%, QQQM은 보수가 0.1%입니다. 미국 직투보다 저렴하네? 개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펀드 보수는 보수가 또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네요. 참고로 미국 직접 투자 시 ETF 추가 비용에 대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 미국도 기타 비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먼저 타이거 나스닥100 총보수 0.07% 그리고 기타 비용 0.14%, 펀드 보수보다 기타 비용이 더 크네요. 난감합니다. 그래서 총 비용은 0.21%. 이번에는 KB스타 나스닥100 총보수는 0.021%, 정말 저렴합니다. 그리고 기타 비용은 없습니다. 아니, 언급을 안 합니다. 이렇게 언급을 안 하니 찝찝합니다. 이번에는 킨덱스 나스닥100. 개인적으로 한국투자 킨덱스는 나스닥 보수를 저렴하게 이끌었던 선구자입니다. 그래서 킨덱스에 투자하고 있긴 합니다. 총보수는 0.07% 그리고 기타 비용이 0.27, 그래서 총보수는 0.34가 넘습니다. 기존 타이거 나스닥 100만 있을 때는 펀드 보수 0.49, 기타 보수 0.16이라는 보수를 가져갔습니다. 킨덱스 덕분에 나스닥 보수가 많이 저렴해지긴 했습니다.
아니 근데 다들 총보수보다 기타 비용이 더 높게 나옵니다. 이럴 것 같으면 기타 비용과 같이 펀드 보수를 언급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KB스타도 기타 비용이 있을 겁니다. 언급을 안 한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사가 났습니다. ETF의 숨은 비용, 기타 비용을 아시나요? 역시 총보수 그리고 기타 비용을 언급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결론은 ETF의 펀드 보수 외에 기타 비용이 발생한다. 이 기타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순자산이 큰 ETF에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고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총 규모를 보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100 7,100억대, 킨덱스 미국 나스닥100 1,400억대, KB스타 미국 나스닥100 700억대 이렇게 시총 차이가 나니까 기타 비용은 타이거가 가장 저렴하고 KB스타가 가장 비쌀 거로 예상됩니다. 진짜 총보수 외에 기타 비용도 같이 표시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000년대 초 휴대전화기 사는 것과 비슷한 형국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소비자를 기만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펀드 보수 부분에서는 더욱더 명확하고 정확한 수수료가 제시되어야지 투자하는 입장에서 운용사를 믿고 자금을 맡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늘은 ETF 수수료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펀드 보수 외에 기타 비용이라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황당한 수수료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투자를 응원합니다.